자, 정의라는 것은 뭐야? 정의. 말 그대로 용어의 뜻을 설명한 문장이 되겠지. 예를 들어서 이등변 삼각형의 정의는 뭐야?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변의
그다음에 정리는 뭐야? 이등변 삼각형의 정리는 뭐가 있어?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 뭐 이런 게 있겠지.
네.
그 정의로서 파생된 뭐 이론 또는 결과물을 암기하는 거지. 응? 그래서 정삼각형의 정의는 뭐야? 세 변의 길이가 같지. 정리는 뭐야? 정삼각형에서 한 각이 60도다. 그런 게 정리지. 증명된 참인 명제 중에서 기본이 되는 것을 정리라고 하는 거야. 응? 증명이 이미 된 거를 가지고 써먹는 게 정리. 정의는 뭐야? 실제로 내가 용어를 설명하는 문장. 알겠어? 누구한테나 물어봐도 다 똑같이 대답할 수 있는 것이 돼야 되는 것이야. 정의는. 그럼 보기 1번 봐봐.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정삼각형이라 한다. 정의지.
네.
이등변 삼각형의 밑각의 길이 같다. 정리지.
네.
Fx를 x 빼기 알파로 나눈 나머지는 f 알파다. 이것도 정리지.
네.
A 교집합 B는 x는 A에 포함되고 B에도 포함된다. 이것도 정의지, 이거는.
네.
오케이?
네.
그 다음 2번. 실수 A에 대해서 제곱이 양수인 걸 보여줘라. 실수는 대소 비교가 가능하기 때문에 세 가지밖에 없지.
네.
첫 번째, A가 양수일 때 양수끼리 곱하면 양수지.
네.
0이면 어차피 두 개 곱해도 0 나와 안 나와? 세 개 A가 음수일 때 음수 곱하기 음수는 양수지. 그러니까 성립하지. 이게 증명이라 이런 걸 증명. 보여주는 거지. 그 다음에 증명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어. 대우를 이용할 수 있지. P면 Q이다가 성립할 때 대우는 뭐야? not Q이면 P, 이걸 보여주는 거야.
Not P.
귀류법은 결론을 미리 부정하는 거지. 부정 후 가정이 가정의 모순 됨을 보이는 거지. 결론이 맞다는 것이 되는 것이지.
예를 들어서 n이 짝수이면 n제곱이 짝수. n은 자연수야. N이 짝수이다. 맞아 틀려? 맞지? 근데 증명을 하려고 그러니까 n이 뭔지 모르잖아. 증명이 돼 안 돼? 안 되잖아. n제곱, n이 뭔지 모르는데 n제곱이 짝수라고 해서 n짝수라는 그 주장하기가 거시기하다 이거지. 그래서 이걸 증명하려면은 대우를 쓴다. 대우. 그러면 n이 뭐이면
홀수.
n제곱이 뭐가 된다?
홀수.
홀수. 짝수가 아니니까. 이걸 증명할 수 있냐 이거지. 충분히 할 수 있다 이거지. n이 몇이야? 2k-1, k는 정수로 쓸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러면 홀수가 보장이 돼야 안 돼? 제곱해. 4k제곱에 4k 플러스 1이 나오지?
음.
어? 2로 묶어져 안 묶어져?
묶어요.
나머지가 1이지. 그러니까 얘는 홀수가 된다. 이렇게 증명이 됐단 말이야. 그 다음에 루트 2가 유리수가 아니다. 이걸 증명해보잔 말이야. 그럼 루트 2가 유리수라고 치자. 유리수가 n over m이지. Nm over nm은 서로 소인 정수로 정의하는 거 아닙니까?
음.
유리수가 아닌데 유리수라고 치는 거야. 응? 양변 제곱해. <coughs> 그러니까 n제곱은 2의 배수지. 왜? 여기 2가 곱해져 있잖아. 그러니까 n도 2의 배수 나와 안 나와?
어.
그렇게 따지면 n을 2k로 쓸 수 있지. 그걸 일식에 대입해. 그럼 2m제곱은 4k제곱이지.
음.
그렇게 따지면 m제곱은 2k제곱 나와 안 나와?
또.
그러므로 m제곱도 짝수지.
음.
그러니까 m도 짝수지. 그러면 m은 2l로 놓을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러면 이 식과 이 식은 모순이지. 이는 m과 n이 무슨 소?
서로.
서로소라는 뭐의 모순?
가정의 모순.
가정의 모순이니까 가정이 틀렸어 맞았어?
틀렸어.
틀렸어. 그러니까 루트 2는 무리수인 거지. 유리수가 아닌 거지. 이게 증명이 되는 거야. 이걸 무슨 법?
귀류법.
그럼 대우로도 하나 해볼게. 대우. 대우는 아까 전에 한 거지. 대우가 이거지. 이거 대우로 써서 증명할 수 있다. 뭐 직접 할 수도 있겠지. 근데 이거는 직접이 안 돼. 둘 다 이해는. 알겠나? 다음 23-1번.